우리의 역할은 이 여기 우리 팬분들을 이 관점을 본사한테 잘 설명해주고 잘 소통할 수 있는 예, 중간 역할을 하는 게 우리 팀의 롤입니다. 그래서 네, 열심히 하고 있고요. 한국에서 좀 많은 것을 시도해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gwent도 플레이해 주시고, 그리고 뭐 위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아, 그리고 그 외에도 다른 게임들도 있잖아요. 그 다른 게임 혹시 뭔지 아세요? 위쳐! 네, 맞습니다. 위쳐. 그리고 또 뭐가 있죠? 그래서 저희가 그 사이버펑크에 관련해서 저희가 좀 특별하게 뭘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, 오늘. 그래서 네, 잘 안 보이는 분들이 좀 있겠지만 아, 조금 기다려주시고요. 네. 네, 여기 보시면 저희 사이버펑크의 네, 앞으로 사이버펑크는 한국어로 더빙이랑 뭐 번역이 이렇게 돼 있을 거니까 많이 좀 기대해 주시고요. 로고도 저희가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